아직도 사람이 기계에 끼어 숨진다고요? 그것도 같은 사업장에서 3번이나? 문제는 법이 아니라 시선입니다. 직접 봤느냐가 중요합니다. 지금 한국 산업 현장에서 반복되는 사고의 핵심은 실효적인 재발 방지 대책이 수립되기 위해서는 작업, 공정의 이행 과정에 대한 현장의 상태와 상황 등 주도 면밀하고 세심한 점검을 토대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때 점검에 있어 유념해야 할 점은 현장 실무 경험에 기반한 전문가의 관찰 점검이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박 겉핥기식의 현장 실무 경험이 부족한 입만 살아있는 이론, 전문가의 책상머리식 그럴듯한 대책이 문제다. 수평 점검 차원에서 관찰 점검에 기반한 원인 분석과 실효적 대책을 담보하지 못할 때 재발의 위험성은 상존하며 이를 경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영국 HSE, 일본 JIS, 미국 OSHA, 글로벌 기준도 모두 하나를 말합니다. 위험은 반드시 직접 봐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같은 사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2025년 또다시 일어난 끼임 사망사고. 제빵 공장에서 한 20대 여성 근로자가 소스 배합기에 끌려들어가 숨졌습니다. 놀랍게도 이 사고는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전에도 같은 공장에서 50대 여성 2명이 반죽기와 컨베이어에 끼어 사망했습니다. 같은 구조, 같은 작업, 같은 현장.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구조의 반복입니다. 이 공장에선 경미한 사고도 계속됐습니다. 손가락이 절단되고 머리를 다치는 사고까지. 기계에 끼이고 떨어지고 찍히는 위험은 이미 현장 곳곳에 존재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묻습니다. 왜 막지 못했을까요? 산업안전보건법은 명확합니다. 사업주는 사전 예방과 재발 방지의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확한 법조항도 현실에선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제대로 본 사람이 없었다는 것. 매일 반복되는 점검, 일상 점검, 정기 점검, 특별 점검, 도급인, 안전관리자, 외부 전문가까지. 법령상으론 모든 절차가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사고는 반복됐습니다. 왜일까요? 답은 관찰입니다. 점검은 존재했지만 관찰이 없었습니다. 직접 보고 위험을 느끼고 사람의 행동을 읽는 실제 점검이 빠졌던 겁니다. 영국 HSE는 말합니다. 위험을 줄이려면 위험을 직접 봐야 한다. 하지만 우리는 사진으로 점검하고 현장을 걷지 않고도 보고서를 씁니다. 점검이란 건 땀냄새 나는 현장을 걸어야만 진짜다. 서류를 본 게 아니라 사람을 본 것이냐가 중요합니다. 관찰과 점검은 일본의 생산관리 파트에서 시작된 개념이긴 하나 바로 3주의입니다. 현장, 현물, 현실 세 가지를 실제로 확인하지 않으면 대책은 무의미합니다. 첫째, 현장 사고가 난 공간. 작업자의 시야, 손의 위치, 기계의 방향까지. 서류에 없는 정보는 오직 현장에만 있습니다. 둘째, 현물 사고를 낳은 기계나 설비 그리고 작업 환경. 매뉴얼에선 멀쩡해도 실제론 고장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기계는 거짓말하지 않지만 보지 않으면 아무것도 말하지 않습니다. 셋째, 현실 실제 작업자의 동작과 눈으로 보이지 않는 현장 상황. 정지 후 점검이라고 적혀 있어도 현장에선 돌린 채로 손을 넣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고의 전후 단계에서 예상할 수 없었던 다른 상황의 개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보지 않고 내린 판단은 책상 위에서 쓴 서류일 뿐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우리는 수평 점검이 필요합니다. 한번 발생한 문제를 같은 구조와 공정 전체로 확장해서 봐야 진짜 재발 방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행동 관찰, 사람의 동작, 손의 궤적, 습관화된 위험, 이걸 기록하고 조치하는 것이 바로 듀폰 STOP 프로그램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행동 없는 기계 분석은 공허합니다. 그렇다면 자동화는 해결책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컨베이어 자체가 위험 구조라면 그 위에 로봇을 얹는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찰리 채플린의 모던 타임즈처럼 기계에 사람이 맞춰지는 구조는 지금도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바꿔야 하는 건 작업자의 태도가 아니라 작업 환경의 설계입니다. 사람이 실수해도 다치지 않게 기계가 먼저 멈추고 신체를 감지하는 구조를 만드는 것. 그 출발점은 관찰점검입니다. 이건 단지 이론이 아닙니다. 수십 건의 사고 보고서가 보여줍니다. 단 한 번의 관찰만 있었어도 막을 수 있었던 죽음. 이 영상은 산업안전보건공단의 기준, 영국 HSE, 일본 JIS, 미국 NIOSH 기준을 바탕으로 제작된 콘텐츠입니다. 지금 바꿔야 할 건 시스템이 아니라 시선입니다. 보고서보다 사람을 먼저 보는 시선, 문서보다 현장을 먼저 찾는 자세. 그게 진짜 대책입니다. 이런 변화가 실제 현장에서 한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힘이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세닷뉴스가 지치지 않고 선한 영향력을 지속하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것은 댓글, 컨텐츠가 괜찮았다면 지인과 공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